예, 안녕하십니까. K하하입니다. 아, 오늘 현동에 나왔습니다. 아, 황호피석의 산지, 아, 고선 계곡 입구입니다. 아, 이른 아침입니다. 지금 열 시가 채 안 됐는데, 아, 아홉 시 오십 분. 아, 제가 여기 아홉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해서, 아, 탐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누님도 뭔가 작품을 찾아서 저렇게 애쓰고 계십니다. 아, 이게 황호피석 한 점을 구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요것도 황과 백이 아, 어우러져 있는 아, 그런 호피석입니다. 그, 그렇게 많은, 많지는 않은데, 아, 이렇게 아주 뭐 진짜 수마도 잘 되고, 아, 석질도 뭐, 아, 좋습니다. 이렇게 황호피가 좀 들어있지만은, 아, 백호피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집니다. 아, 삼십 분에 호피석 한 점을 했습니다. 아, 아, 근사합니다. 아, 뭐 아직 해가 퍼지질 않아서 이 갈대 숲속입니다만은 좀 손이 시렵습니다. 아, 이렇게 눈에 띄는데, 아, 이건 아니네. 아, 이거는 단풍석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때가 묻어가지고 바닥도 얼고, 그래서 야, 이거 좀 난감한데 영상 찍기가. 일단 피석 몇 점을 더 보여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아, 어느 구독자님이 현동 이쪽이 호피석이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저번에도 한번 누님 모시고 왔다 갔는데, 어, 이거 뭐 멧돼지 발자국인가? 야, 음침하네. 아, 분위기가 스산한 분위기입니다. 아우.
아, 야, 이것도 머지않아 호피석으로 아, 변하는 과정입니다. 아, 우리 누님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아, 아, 구독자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 뭐 설날이라고 하지만은 아, 그런 뭐 분위기도 안 나고, 아, 난 이게 배, 배고픔인 줄 알았네. 뭐 찾아오는 서, 사람도 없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누, 누님도 그냥 집에 계신다 하기에 모시고 나왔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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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눈밭에 숨어있는 보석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황호피, 황호피의 매력. 이야, 아이고, 참. 그냥 지나는 길에 이렇게 툭 쳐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야, 소품치고는 뭐 아주 근사합니다. 아, 이야, 아, 아까 오다 보니까 청석도 한 점 보이던데 뭐 너무 깊이 파묻혀 가지고 꺼내지는 못했습니다. 아, 참 돌돌이 이렇게, 에? 수마가 뭐, 아휴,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참. 예? 아휴, 뒤에는 백호피고 앞에는 황호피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황색이 절반 이상 보입니다. 아휴, 맨질맨질 반들반들 미끌미끌. 자, 아, 이건 또 뭐냐? 어, 어, 어. <laughs> 이것도 <laughs> 난 호피석인 줄 알았더니만 호피석에 가까운 소품 아기 호피석. 아, 참 근사하다 근사해. 아이, 야, 참 땡글땡글한 게 둥글둥글한 게. 자, 어우, 여기 잘 왔네. 아, 이런 갈대 뿌리 속에서, 아, 이런 것도 뭐 보기에는 아주 수마가 잘 돼서 보기에는 뭐 손색이 없습니다. 아, 일단 몇 점을 봤으니 우리 누님 쪽에 건너가서, 야, 이렇게 욕심이 생깁니다. 예? 아, 이거 아니구나. 아, 아, 욕심이 생깁니다. 이게 자꾸 눈에 띄면은 자꾸 물을 뿌리게 되니까, 예? 그냥 한두 점 보고 만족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욕심이, 저도 그렇습니다. 이게 에 그냥 뭐 있으나 없으나 그냥 바, 운동 삼아 냇가에나 갔다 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막상 나오면은 사람이 안 그렇습니다. 이게 손이 시리든 뭐 발이 시리든 간에 보이는 쪽쪽 이렇게 만지게 됩니다. 아, 문양석, 아유 좋다. 야, 이건 뭐 뭘로 봐야 되나? 아, 암행어사 마패는 아니고. 아, 저번에 단양 영춘 가가지고 동그란 그 돌을 봤는데, 아, 저는 뭐 당황했습니다. 뭐 무슨 그림인지 생각이 안 나는데 어느 구독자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김홍도의 풍속도라고. 자, 그만큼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돌을 봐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말문이 빡빡 막히고 그러는데 쩔쩔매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당황하지 말라고, 당황하지 마십시오. 김홍도의 풍속도입니다. 그래서 아주 위안이 되고, 이거는 황호피입니다. 황호피. 이야, 저도 많이 배우는 입장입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가 십 개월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지난해죠. 사월 육일 날 채널을 개설을 하고 시작을 해, 한 지가 십 개월이 됐습니다. 아우, 야, 이거 얼어붙었구나. 얼어붙었네. 아, 이것도 멋진 돌인데 얼어붙었습니다. 아, 이거 숨어 보십시오. 아, 그래서 호피호피 하는가 봅니다. 야, 아, 저는 뭐 호피석도 좋고 문양석도 좋고 청석도 좋고 변화석도 좋고 초코석도 좋고 목석도 좋고 다 좋습니다, 저는. 아, 이거 깨졌네. 으흐, 물이나 먹어라. 물이나 먹고 조금 수마도 되고 다음에 인연이 있으면 또 만나죠. 아, 야, 꽉 박혀있구나. 꽉 박혀있어. 아, 표주박처럼 손잡이가 있고, 아, 볼록하게 배가 나온 게 진짜 멋진 돌인데, 아, 이게 뭐 진짜 일찍 잘 나왔습니다. 아, 아, 이야, 대코피. 아, 아, 대코피. 아, 진짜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아휴, 수마도 뭐 기가 막히고, 어우, 손 시려. 아, 야, 저 누님이 길 건너편에서 저렇게 탐석을 하시는데 저 자리를 이동을 안 하는 거 보면은 엄청난 작품을 가지고 씨름을 하고 계신다는 건데, 제가 가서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휴, 야, 아, 이거 보십시오. 아휴, 야, 손이 이게 쩍쩍 달라붙네. 아, 야, 따 예쁘다. 아유, 참, 아유, 이건 배고프고, 이야, 참, 예? 요 소품인데 이렇게 어떻게 깜찍합니까? 아유, 아유, 손 시려. 아유, 아, 이렇게 분무기를 차에 넣, 차에 놨더니만 아주 꽝꽝 얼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꽝꽝 언 분무기를 집안에다 놨더니만 아주 오늘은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이 나옵니다. 아, 황호피, 아유, 자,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 아, 좋아. 네. 야, 아니 호피석이 호피석이 아유, 야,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 이, 이거 건너갈 수가 없네. 아, 아, 야, 손, 손이 얼어, 얼어가지고. 누나, 버스 타고 오시오. 예? 버스 타고 와. 나는 가야 되겠네. 뭐 손이 시려서 뭐 도저히. 아유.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우.